비 내리는 밤 스산한 바람이 건양가의 정원을 스치고 있었다. 정원은 가만히 벤치에 앉아 세훈이 건네준 반지를 두 손에 꼭 쥔 채 눈을 감았다. 이 반지는 내 거야. 내가 진짜 주영채니까. 차정원이 아니라 주영채가 바로 나니까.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하지만 그 눈빛에는 집착에 가까운 결의가 번지고 있었다. 어두운 카페. 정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하늘에게 고백했다. 하늘 씨나 주영채로 살고 싶어요. 영원히. 이렇게 사는 게 너무 달콤하고 행복해서 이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하늘은 한동안 침묵하다가 차갑게 선을 그었다. 정원 씨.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정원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왜요? 내가 이렇게 간절한데 왜 안 돼요? 하늘은 낮게 한숨을 내쉬었다. 그건 정원 씨를 무너뜨리는 길이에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꼭 영채의 인생을 탐낼 필요는 없어요. 정원 씨만의 길이 있을 거예요. 내가 정원 씨의 동아줄이 되어줄게요. 정원은 눈물을 머금고 속삭였다. 하지만 난 이미 이 놀이에 푹 빠졌어요. 돌아가면 아무도 날 기억하지 않아요. 다시 살인마의 딸 차정원으로 돌아갈 자신이 없어요. 하늘은 그녀의 눈빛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럼 그 굴레를 벗는 방법을 찾읍시다. 영채 흉내로가 아니라 정원 씨의 이름으로. 같은 시간 난숙의 집. 난숙은 위스키잔을 손에 쥔 채 정원을 매섭게 노려보고 있었다. 진세훈이가 너 같은 게 누군지 알면 과연 거들떠보기나 할까? 감히 건양가의 며느리 자리를 넘보다니 간땡이가 부었구나. 정원은 아무 대꾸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숙였다. 난숙은 다가서며 입술을 비틀었다. 너 차기범의 딸이지? 살인마 차기범. 그 피가 내 안에 흐르고 있어. 내 아버지가 사람을 죽였듯이 넌 거짓말로 남의 삶을 죽이고 있어. 정원의 온몸이 굳어졌다. 그만하세요. 그러나 난숙은 더욱 잔혹하게 웃었다. 내 정체를 내가 건양가로 끌고 가면 내가 얼마나 비참해지는지 보게 될 거다. 한편 세훈의 집. 세훈은 소파에 앉아 풀이 죽은 얼굴로 손에 들린 와인잔만 굴리고 있었다. 세미가 다가와 놀란 듯 물었다. 오빠 주영채, 프로포즈 거절했어? 세훈은 힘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아예 안 만나줘. 연락도 피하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어. 세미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눈을 크게 떴다. 말도 안 돼. 오빠 같은 남자가 거절당하다니 그 여자 뭐야 도대체. 세훈은 웃으려 했지만 금세 씁쓸한 표정이 번졌다. 모르겠다. 근데 이상하게 더 잡고 싶어. 미치겠어. 하루 종일 생각나. 만나도 보고 싶고 안 만나도 보고 싶어. 그 시각 파리. 영채는 호텔 창가에 서서 와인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휴대폰이 울리자 그녀는 비웃듯 전화를 받았다. 하늘의 목소리. 영채야, 너 언제까지 어머니를 피해 도망 다닐래?
영채는 입술에 웃음을 머금었다. 차정원은 아마 내가 영원히 안 돌아오길 바랄걸. 지금 생애 최고의 날들을 보내고 있을 테니까. 내 인생, 내 무대, 내 남자 다 누리고 있겠지. 하늘은 차갑게 내뱉었다. 정원 씨를 더 이상 끌어내리지 마. 내 욕심 때문에 두 사람 다 망가져. 영채는 키득거리며 와인을 들이켰다. 망가지든 말든 상관없어. 건양가는 내 거야. 내 이름, 내 남자, 내 미래 전부 내 거라고. 정원은 다시 반지를 꺼내들고 속삭였다. 이 반지는 내 거야. 내가 진짜 주영채니까. 차정원이 아니라 내가 영채야. 그러나 거울 속에 비친 그녀의 얼굴은 눈물로 번져 있었다. 아닌 걸 알면서도 난 멈출 수가 없어. 비 내리는 새벽, 정원은 세훈이 건넸던 반지를 손에 쥔 채 어둡게 빛나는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차갑게 식은 공기 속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처럼 흘러나왔다. 이 반지는 내 거야. 내가 진짜 주영채니까. 차정원이 아니라 주영채가 바로 나니까. 하지만 그녀의 손끝은 떨리고 있었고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스스로를 속이는 듯한 고백이었지만 동시에 진심 같기도 했다. 그렇게 혼란 속에 빠져드는 순간 문득 떠오른 건 영채의 웃음소리였다. 멀리 파리 영채는 호텔 창가에서 와인잔을 비우며 하늘의 전화를 받고 있었다. 너 언제까지 어머니를 피해 도망 다닐래? 하늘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꽂혔다. 영채는 키득 웃으며 고개를 젓는다. 차정원은 아마 내가 영원히 안 돌아오길 바랄걸. 지금 생애 최고의 날들을 보내고 있을 테니깐. 내 남자, 내 무대, 내 삶 다 훔쳐서 누리고 있겠지. 하늘은 침묵했지만 그의 호흡은 무겁게 떨렸다. 정원 씨를 더 이상 끌어내리지 마. 내 욕심 때문에 두 사람 다 망가져. 그러자 영채의 입꼬리가 비웃듯 말려 올라갔다. 망가지든 말든 상관없어. 건양가는 내 거야. 정원 따위는 그저 그림자일 뿐이야. 그 시각 난숙의 집 응접실에서는 더욱 무거운 대화가 오가고 있었다. 난숙은 의자에 앉아 잔을 돌리며 차갑게 정원을 바라봤다. 진세훈이가 너 같은 게 누군지 알면 과연 거들떠보기나 할까? 정원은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침묵이 오히려 모든 걸 시인하는 듯 보였다. 난숙은 날카로운 미소를 띠며 다가갔다. 너 살인마 차기범의 딸이지? 그 더러운 피가 내 안에 흐르고 있어. 내 아버지가 사람을 죽였듯이 넌 거짓말로 남의 삶을 죽이고 있지. 정원은 숨이 막히듯 가슴을 움켜쥐었다. 그만하세요. 제발.
그러나 난숙은 더 깊게 파고들었다. 내 정체를 내가 건양가로 끌고 가면 내가 얼마나 비참하게 무너지는지 세훈이 눈앞에서 똑똑히 보여주고 싶다. 정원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공포만이 아닌 이상한 결의가 숨어 있었다. 차정원으로 살면 아무도 날 기억하지 않아요. 난 이미 이 놀이에 푹 빠졌어요. 다시 돌아가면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아요. 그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지만 속내의 절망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었다. 다른 한편 세훈은 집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손에 들린 와인잔은 그대로 식어가고 눈빛은 무거운 안개처럼 흐려졌다. 세미가 곁에 앉아 믿기지 않는 듯 물었다. 오빠 주영채, 프로포즈 거절했어? 세훈은 힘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아예 안 만나줘. 연락도 피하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어. 세미는 분노 섞인 표정을 지었다. 말도 안 돼. 오빠 같은 사람이 거절당하다니 그 여자가 도대체 뭔데? 세훈은 억지로 웃어보려 했지만 금세 표정이 무너졌다. 이상하게 더 잡고 싶어. 미치겠어. 하루 종일 생각나. 만나도 보고 싶고 안 만나도 보고 싶어. 세미는 그런 오빠를 바라보며 묘한 불안을 느꼈다. 시간은 흘러 다시 정원과 하늘이 마주했다. 하늘은 낮게 속삭였다. 정원 씨, 주영채로 계속 살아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결국 진실이 무너뜨릴 거예요. 정원은 눈물 어린 눈으로 그를 바라봤다. 그럼 전 어떻게 해야 돼요? 난 이미 주영채의 놀이에 푹 빠졌는데. 다시 돌아가면 아무것도 아닌데 어떻게 돌아가요? 하늘은 진심이 묻어나는 눈빛으로 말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꼭 영채의 인생을 탐낼 필요는 없어요. 내가 정원 씨의 동아줄이 되어줄 수 있어요. 정원은 고개를 흔들며 흐느꼈다. 근데 난 이미 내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난 이제 주영채예요. 아무도 날 차정원으로 불러주지 않아. 심지어 나 스스로도. 그때 문이 벌컥 열리며 난숙이 들어섰다. 눈빛은 매서웠고 입술은 서늘하게 굳어 있었다. 너 차기범의 딸이라며? 정원의 온몸이 얼어붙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공간이 무겁게 가라앉았다. 난숙은 더욱 다가서며 조소 섞인 미소를 지었다. 살인마의 딸 주제에 건양가 며느리 자리를 넘마. 너 같은 게 감히. 정원의 눈에서는 더 이상 눈물이 흐르지 않았다. 대신 차갑게 굳은 결심이 서려갔다. 저는 제 삶을 찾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러나 난숙의 웃음소리는 매섭게 울려 퍼졌다. 내 삶? 내 피가 이미 내 인생을 정했어. 넌 영원히 살인마의 딸이야. 정원은 고개를 들었다. 그 눈빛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그렇다면 전 그 피조차 이겨낼 거예요.
아무도 못 막아요. 내가 진짜 주영채가 되겠다는 걸. 그 순간 난숙의 웃음이 멎었다. 하늘은 숨을 고르며 정원을 지켜봤다. 세훈은 아직 이 모든 진실을 모른 채 정원에게 다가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멀리 파리에서는 영채가 비행기 티켓을 손에 쥔 채 미소를 짓고 있었다. 기다려, 정원. 내가 돌아가면 내가 훔친 모든 걸 되찾을 거야. 차가운 새벽 공기 속 정원은 난숙의 날카로운 시선에 짓눌린 채 꼼짝도 하지 못했다. 난숙은 잔을 내려놓으며 더욱 가까이 다가왔다. 너 같은 애를 내가 건양가로 끌고 가면 어떻게 될까? 세훈이 눈앞에서 내 정체가 드러나면 그가 널 어떻게 볼까? 정원의 입술이 떨렸다. 말 한마디 꺼내지 못한 채 눈물만 고여 있었다. 그 순간 하늘이 자리에 일어나 정원 앞을 가로막았다. 그만하세요. 정원 씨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그저 살고 싶었을 뿐이에요. 난숙은 비웃듯 고개를 젓는다. 살고 싶다. 살인마의 딸이 살겠다고 발버둥치는 꼴이 꼭 불쌍해서라도 지켜줘야 한다는 거냐? 주하늘, 내 눈에는 저 아이가 그렇게 대단해 보이나 보지. 하늘은 흔들리지 않았다. 네, 그렇습니다. 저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가짜로 살더라도 진짜보다 더 진실하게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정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 속엔 처음 보는 불꽃 같은 빛이 어렸다. 저는 제 인생을 지키고 싶어요. 더는 누구의 그림자도 되고 싶지 않아요. 난숙은 잠시 침묵하다가 낮게 웃으며 말했다. 좋아. 그럼 지켜보자. 내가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그날 밤 정원은 홀로 세훈이 건넸던 반지를 꺼내들었다. 은빛 반지는 조명에 반짝였고 그녀의 손끝은 떨리고 있었다. 이건 내 거야. 내가 진짜 주영채니까. 목소리는 낮았지만 스스로를 최면하듯 되뇌는 울음 섞인 고백이었다. 멀리 파리의 호텔방 영채는 짐을 싸며 차갑게 웃고 있었다. 기다려, 정원. 내가 돌아가면 내가 훔친 모든 걸 되찾을 거야. 내 남자, 내 무대, 내 꿈 전부 내 거야. 공항 전광판에는 파리 마이너스 서울 행 비행기의 탑승 안내가 떠오르고 있었다. 영채의 발걸음은 흔들림이 없었다. 서울, 세훈의 집. 세훈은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바라봤다. 가짜든 진짜든 상관없어. 난 그녀 없이는 못 산다. 그의 눈빛엔 절망과 사랑이 얽혀 있었고 손에는 여전히 반지 상자가 쥐어져 있었다. 그때 세미가 다가왔다. 오빠, 제발 정신 차려. 주영채 아니, 그 여자는 뭔가 이상해. 차정원이라는 이름이 자꾸 귀에 맴돌아. 혹시... 세훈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난 모른다. 알고 싶지도 않아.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누구든 그냥 그녀였으면 좋겠어. 정원은 그 시각 혼자 눈물을 삼키며 중얼거렸다. 나는 이미 돌아갈 수 없어.
차정원으로는 더 이상 살 수 없어. 내가 선택한 길은 이제 주영채의 길이야. 바로 그 순간 집안의 난숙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눈빛은 서늘했고 목소리는 독처럼 흘러나왔다. 내가 아무리 주영채인 척해도 결국 진실은 피할 수 없어. 차기범의 딸이라는 그 낙인을 영원히 지울 수 있을 것 같아. 정원은 고개를 들었다. 눈물로 번진 얼굴이었지만 오히려 담담했다. 그렇다면 전 그 낙인마저 이겨내겠습니다. 아무도 못 막아요. 제가 진짜가 되겠다는 걸. 난숙은 순간 말을 잃었다. 정원의 목소리 속엔 흔들리지 않는 결의가 있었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다시 매서워졌다. 좋아. 그럼 내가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두고 보자. 내가 무너지는 순간 내가 직접 끝내줄 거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 창문을 흔들고 있었다. 정원의 눈동자와 난숙의 눈동자가 서로를 꿰뚫듯 부딪혔다. 하늘은 그 장면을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정원 씨, 내가 끝까지 지켜낼 겁니다. 당신이 누구든 가짜든 진짜든. 그리고 어딘가 어둠 속에서 누군가 셔터를 누르고 있었다. 찰칵. 숨겨진 진실이 조금씩 세상 밖으로 흘러나오고 있었다. 공항 전광판이 바뀌며 인천행 탑승 시작이라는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다. 파리의 공항 영채는 선글라스를 끼고 발걸음을 옮겼다. 그녀의 얼굴엔 공포보다 오히려 차가운 결의가 묻어 있었다. 기다려, 정원. 내가 돌아가면 내가 누리는 모든 걸 박살내주겠어. 한편 서울. 세훈은 정원의 집 앞을 서성이며 손에 쥔 반지 상자를 열었다 닫았다 반복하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지쳐 있었지만 아직 포기하지 못한 희망이 남아 있었다. 주영채든 차정원이든 상관없어. 난 그 사람이 필요해. 하지만 왜 이렇게 멀어지는 거지? 그 순간 문이 열리며 정원이 나왔다. 그녀의 눈가엔 울음 자국이 남아 있었고 손에는 그가 건넸던 반지가 쥐어져 있었다. 세훈은 반가움에 한 걸음 다가섰다. 이제 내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 정원은 눈을 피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세훈 씨, 저는 제가 누군지도 모르겠어요. 당신이 사랑하는 여자가 제가 맞는지조차 모르겠어요. 세훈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러나 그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 상관없어. 내가 사랑하는 건 그 이름이 아니라 당신이야. 하지만 그 순간 멀리서 난숙의 차가 멈춰섰다. 차문이 열리며 난숙이 내렸다. 그녀의 눈빛은 살을 베듯 차가웠다. 진세훈, 제발 눈 좀 떠라. 내가 붙잡고 있는 건 진짜가 아니야. 이 아이는 차기범의 딸, 살인마의 피를 이은 가짜야. 정원의 온몸이 얼어붙었고 세훈의 얼굴은 충격으로 하얗게 질렸다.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난숙은 거침없이 내뱉었다. 내가 사랑한다는 그 여자는 주영채가 아니야. 차정원이지. 살인자의 딸 차정원. 순간 정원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세훈의 시선이 그녀를 깊게 파고들었다. 사실이에요? 당신이 차정원입니까? 정원의 입술이 떨렸다. 목구멍까지 올라온 고백은 그러나 끝내 소리로 터져나오지 못했다. 대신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세훈의 손에서 반지 상자가 떨어져 바닥에 부딪히며 덜컹 소리를 냈다. 정원은 무너질 듯 고개를 숙였다. 난숙의 목소리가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다. 봐라, 세훈. 내 눈앞에서 가짜가 무너지고 있지 않느냐? 그 순간 하늘이 달려왔다. 정원의 어깨를 붙잡으며 난숙을 노려봤다. 그만하세요. 정원 씨는 가짜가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진실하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세훈의 눈빛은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난 모르겠어. 내가 사랑한 게 누구였는지 더는 모르겠어. 그 말 한마디가 정원의 가슴을 무너뜨렸다. 그녀는 힘없이 뒤로 물러났다. 바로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정원의 떨리는 손끝이 전화를 받자 들려온 건 영채의 목소리였다. 정원아, 나 돌아간다. 내가 훔친 내 남자, 내 자리, 내 인생 전부 다시 되찾으러. 정원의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져 떨어졌다. 그 순간 세훈과 난숙, 하늘 모두의 얼굴이 얼어붙었다. 하늘은 이를 악물며 낮게 속삭였다. 결국 올게 오고 말았군. 정원은 눈물을 흘리며 하늘에게 속삭였다. 난 이제 어디로 가야 하죠? 진짜도 아니고 가짜도 아닌 내가. 하늘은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답했다. 내가 그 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설령 그 길이 불길 속이라도. 멀리 인천공항에 도착한 영채의 발걸음이 느릿하게 화면에 클로즈업된다. 그녀의 입술이 웃음으로 말린다. 정원, 내가 만든 가짜 무대, 내가 직접 불태워줄게. 인천공항 게이트 문이 열리며 인파 사이로 영채의 모습이 드러났다. 선글라스 뒤로 빛나는 눈빛, 그리고 입술에 걸린 미소는 차갑고도 잔혹했다. 그녀가 짐가방을 끌며 걸어나오자 기다리고 있던 기자들의 플래시가 번쩍였다. 주영채 씨, 파리에서 어떤 일 있었습니까? 결혼설 사실입니까? 영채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오히려 플래시 세례를 즐기는 듯 했다. 속으로만 중얼거렸다. 그래, 이게 내 무대지. 내가 주인공이야. 정원, 내 시간은 끝났어. 그 시각 건양가 응접실은 살얼음판이었다. 세훈은 말없이 창밖을 보고 있었고 난숙은 와인잔을 돌리며 차갑게 웃었다. 정원은 구석에 앉아 두 손을 꼭 쥔 채 숨을 죽이고 있었다. 정적을 깨트린 건 세훈의 낮고 무거운 목소리였다. 사실입니까? 당신이 차정원입니까? 정원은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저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릴 뿐이었다. 난숙이 기다렸다는 듯 조롱 섞인 목소리를 흘렸다. 봐라, 세훈. 내가 그토록 목숨처럼 지키려 했던 여자가 결국 가짜였어. 차기범의 딸, 살인마의 피를 이어받은 여자. 세훈의 눈빛은 흔들렸지만 여전히 그녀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다. 대답해요. 당신이 정말 차정원입니까? 정원의 입술이 떨렸다. 그러나 그 어떤 말도 끝내 나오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였다. 순간 세훈의 얼굴이 무너졌다. 방 안의 공기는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무겁게 내려앉았다. 그때 하늘이 거칠게 일어나 난숙을 노려봤다. 그만두세요. 정원 씨가 어떤 이름을 가졌든 그녀의 마음만은 진짜입니다. 누구보다도 진실하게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살고 싶어 했어요. 난숙은 냉소를 터뜨렸다. 진실? 간절함? 살인마의 피를 이어받은 자의 간절함이 무슨 의미가 있지? 결국 피는 못 속이는 법. 정원은 눈물을 닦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전 그 피조차 이겨내고 싶어요. 더는 누구의 그림자도 아니고 싶어요. 세훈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지만 그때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구실장이 다급히 들어와 외쳤다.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주영채 씨가 귀국했습니다. 모두의 얼굴이 얼어붙었다. 세훈은 믿기지 않는 듯 자리에서 일어섰고 난숙은 입술에 매서운 미소를 지었다. 이제 진짜가 돌아왔다. 가짜는 내려올 시간이야. 정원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심장이 쿵 내려앉는 소리조차 들릴 듯 했다. 그 시각 영채는 리무진 문을 열고 들어가며 휴대폰을 꺼냈다. 전화를 걸자 상대가 받기도 전에 그녀는 차갑게 말했다. 정원아, 내 시간은 끝났어. 내가 돌아왔어. 이제 내 무대는 내가 불태워버린다. 정원은 떨어진 휴대폰을 바라보며 몸이 굳었다. 세훈은 그녀를 똑바로 보며 낮게 말했다. 당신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 주영채가 돌아왔어요. 정원은 눈을 감았다. 속으로만 절규가 울렸다. 나는 어디로 가야 하지? 나는 누구지? 차정원? 주영채? 아니면 그저 가짜 그림자? 헤라는 그 시각 홀로 백화점 지하주차장에서 서류 봉투를 붙잡고 있었다. 봉투 안에는 오래전 숨겨졌던 서류들이 들어있었다. 그 안에서 또렷하게 빛나는 이름 하나. 차수아. 헤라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내 딸 정원이. 내 수아. 눈물이 쏟아졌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의 입술은 굳게 다물어졌다. 아무도 알면 안 돼. 태석도 세훈도 절대 알아서는 안 돼. 그러나 어둠 속에서 또 한 번 카메라 셔터 소리가 들렸다. 찰칵. 누군가 헤라의 모든 비밀을 잡아내고 있었다.